인기짱TV입니다. 운동하겠습니다. 팔굽혀펴기요. 재밌게 봐주세요. 웃긴 개그로 나가겠습니다. 인기짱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재밌게 봐주세요. 인기짱TV가 팔굽혀펴기 합니다, 지금. 아이고. 20개, 20개 했습니다. 20개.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40개예요. 40개. 재밌게 봐주세요. 웃긴 개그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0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60개요. 재밌게 봐주세요. 인기짱TV 종료하겠습니다.